어제 또한 150억인가? 웃긴 건 북두가 한 번도 안 떠. 또 마사무니한테 다 넣었더니 그냥 증발하더라. 진짜 참아야겠는데 이제. 그냥 돈만 최근에 그냥 400억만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날아갔어. 주술만 하다가. 북두는 나오지도 않아. 운이 너무 없네. 아, 또 주술 마렵네 이 도박. 한 농림석을 그럼 좀 사볼까? 한 개만 해봐? 왜 안 나오냐? 또 안 나오면 미치는데 사람. 오, 한 개 나왔다. 두 개. 진짜네? 천재야? 두 개 나오네. 아, 이거 끔찍한데? 한 20번? 돈이 없네. 50개 샀고 32개 남았다. 100일 띄우고 실패. 아펠라이아이. 아, 기부는 그냥 성공만 확률 올라서 의미 없어. 오히려 손해지.
며칠 전엔 한 5억 정도 썼는데 좀 싸졌네요. 안 하니까. 역시 안 하고 나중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급하면 지는 거야. 에, 그 정도면 괜찮아요. 왜 대길이 안 뜨냐? 뭐야 이거. 고기를 줘야 되나? 벌써부터 스트레스 오는데 이거. 문제는 이렇게 힘들게 성공시켜도 일반 성공 뜨면 허무하다니까. 그걸 또 마사무네한테 2차 도박했는데 다 그냥 실패하고 증발하니까 그냥 허무하더라 진짜. 아휴 씨, 허무하다. 일반 성공이 떠버렸네. 왜 일반 성공만 뜨는 걸까? 지금 아마 연속 15번 일반 성공만 했을걸요? 그것마저 마사무네한테 쓸렸고.
그건 일반 성공 확률만 오르는 거라서 기부는 하면 손해예요. 일반 성공률이 오르면 대성공할 확률이 아무래도 적어지겠죠, 비교적? 일반 성공률이 더 올라버리면. 기부는 트롤이야, 트롤. 대성공 없는 그것만 이제 기부를 하는 거야. 진짜 북도 하나 뜰 때 되지 않았나? <laughs> 한 개는 나오겠지? 오케이, 두 개. 오, 세 개 많이 나왔다. 대만을 가볼까? 오케이, 또 대길. 오규아이. 야! 대길은 잘 뜨는데 성공을 안 하네? 뭐야, 또 대길? 엥? 힘의 기억이 없다고? 그 많던 게? <laughs> 또 일반 성공이네. 오케이, 감사해요.
그냥 하나도 뭔가 성공도 안 뜨네 이제. 씨. 연속 17개 일반 성공이네. 17개가 어떻게 대성공이 안 뜨지? 야! <laughs> 화장실 점령. 주술도 기약이 없어. 오? 드디어 하나가 나왔다고? 드디어 하나가 나왔는데 이거 아우 떨려. 3000이네. 처음 듣는데? 오, 하나 나왔다. 하나 더. 하나 더. 3개? 11억 맞나요? 고맙다. 이렇게 해서 실패하면 진짜 미치는데 사람. 대기라난 잘 떠요 아주.
억까지 마세요. 억까지 마세요. 야, 억까지 마세요. 억까지 마세요. 억까지 마세요. 야, 억까지 마세요. 억까지 마세요. 억까지.
아무것도 안 뜨네. 저 쓰레기 게임 같네 씨. 아 잠깐만. 힘의 기억도 다 떨어졌어. 돌아버리겠네. 힘의 기억도 가진 게 다 털렸냐?
길몽을 배워야 대길몽을 배울 수 있지 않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대성공 락 걸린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평균 희귀도 안 해주는 것 같아. 어? 마지막에 북도 하나?
여기서 성공한다면 그나마 나은데, 여기서 바로 성공을 하면 그나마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이거라도 줬어. <laughs> 그래, 이거라도 어때? <laughs> 심심한 위로를 주는구만. 시련에서 각담은 요대가. 근데 날린 돈 생각하니까 우프네 진짜. 어, 6, 700억 날리고 얼마지 이거? 감사합니다. 뭔가 <laughs> 그냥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북두를 <laughs> 성공시켜주지. 평 각담은 완성하긴 했네. 차라리 아까 아니다. 에이, 이거라도 어디야.